피의 향기. 비명이 터졌다. 한양 저잣거리 한복판. 정오의 뜨거운 햇살 아래 한 여인이 사내의 목에서 은장도를 뽑아내고 있었다. 선홍빛 피가 분수처럼 솟구쳤다. 여인의 흰 저고리가 붉게 물들었고 그녀의 얼굴에도 핏방울이 튀었다. 하지만 그녀는 눈 하나 깜빡이지 않았다. 그저 쓰러져가는 사내를 차갑게 내려다볼 뿐이었다. 사내는 숨을 헐떡이며 그녀를 올려다봤다. 그의 눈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 가득했다. 입술이 파르르 떨리며 무언가 말하려 했지만 목구멍에서는 피만 솟아올랐다. 붉은 거품이 입가에 맺혔고 그의 손은 허공을 더듬다가 천천히 떨어졌다. 마지막 발작처럼 몸이 한번 크게 경련했고 그것으로 끝이었다. 어우동은 천천히 무릎을 꿇었다. 흙탕물이 비단치마를 적셔 들어왔지만 그녀는 아랑곳하지 않았다. 사람들이 비명을 지르며 달아나는 소리, 누군가 관가에 고하러 뛰어가는 발소리, 저 멀리서 들려오는 나팔 소리. 모든 것이 마치 물속에서 들리는 것처럼 둔탁하고 멀게 느껴졌다. 그녀의 귀엔 오직 자신의 심장 소리만이 또렷했다. 쿵쾅, 쿵쾅. 놀랍도록 고요한 리듬이었다. 그녀는 죽은 사내의 뺨을 쓰다듬었다. 이미 식어가는 살의 감촉. 아직 채 마르지 않은 땀방울. 그리고 벌어진 입 사이로 보이는 혓바닥. 한때는 그녀를 괴롭혔던 그 입술이 이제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녀의 손길은 놀랍도록 부드러웠다. 마치 잠든 연인을 깨우지 않으려는 것처럼. 사람들은 그 광경에 더욱 섬뜩함을 느꼈다. 사람을 죽이고도 저렇게 평온할 수 있다니. 형리들이 도착했다. 칼을 빼든 그들이 그녀를 포위했다. 대여섯 명의 사내들이 살기를 띤 얼굴로 그녀를 노려봤다. 그들 중 한 명이 고함을 질렀다. 손들어. 꼼짝 마. 하지만 어우동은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그녀의 얼굴엔 눈물 한 방울 없었다. 대신 묘한 미소가 입가에 머물렀다. 그 미소는 사람들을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다. 마치 이 모든 것을 예상했다는 듯한, 아니 원했다는 듯한 표정. 형리 하나가 그녀의 팔을 붙잡았다. 거친 소나기가 그녀의 가느다란 팔을 움켜쥐었다. 피 묻은 은장도가 땅에 떨어지며 쨍그랑 소리를 냈다. 그녀는 저항하지 않았다. 오히려 순순히 일어서며 피 묻은 손을 치마에 닦았다. 천천히 정성스럽게. 마치 중요한 의식을 치르듯. 비단 치마에 선홍빛 핏자국이 길게 번졌다. 그때 군중 사이에서 속삭임이 퍼졌다. 저 여자 혹시 그 어우동 아닌가? 맞아, 관가의 첩이었다는. 들었어? 수십 명의 남자와 관계를 맺었다더군. 천하의 음부로구나. 속삭임들은 파도처럼 번져나갔다. 하지만 어우동은 고개를 곧추 세우고 당당히 걸었다. 비단 치마가 흙탕물을 끌며 축축한 소리를 냈다. 발목의 흰 살 위로 검은 진흙이 스며들었지만 그녀의 걸음걸이는 마치 궁중 나인처럼 우아했다.
꼿꼿한 허리, 단정한 어깨선, 그리고 한치의 흔들림도 없는 시선. 군중 사이에서 한 노파가 침을 뱉었다. 끈적한 침이 어우동의 치마에 떨어졌다. 노파의 주름진 얼굴은 분노로 일그러져 있었다. 저런 계집은 능지처참을 당해 마땅하다. 노파의 목소리는 갈라지고 날카로웠다. 다른 사람들도 합세했다. 죽여라. 더러운 년. 돌팔매가 날아왔다. 하나는 그녀의 어깨를, 또 하나는 등을 맞췄다. 하지만 어우동은 비틀거리지 않았다. 그녀가 걸음을 멈췄다. 형리가 그녀를 잡아당기려 했지만 그녀는 노파를 똑바로 바라보았다. 두 사람의 시선이 부딪혔다. 노파의 눈에는 증오가, 어우동의 눈에는 슬픔이 담겨 있었다. 아니, 슬픔보다 더 깊은 무언가. 체념 같은 것. 세상의 모든 불의를 견뎌온 사람만이 지을 수 있는 그런 표정. 어우동이 입을 열었다. 할머니. 그녀의 목소리는 놀랍도록 차분했다. 저는 죄인입니다. 사람을 죽였으니까요. 하지만 제가 사랑한 것도 죄인가요? 제가 살고 싶어 한 것도 죄인가요? 군중이 술렁였다. 누군가는 고개를 돌렸고 누군가는 귀를 막았다. 하지만 모두가 들었다. 그녀의 목소리를. 어우동은 계속 말했다. 여자로 태어나 아름다운 것이 죄라면 다음 생엔 추하게 태어나겠습니다. 여자로 태어나 욕망을 가진 것이 죄라면 다음 생엔 나무로 태어나겠습니다. 그녀의 눈에서 처음으로 눈물이 흘러내렸다. 하지만 그 눈물조차 아름다웠다. 마치 진주처럼 뺨을 타고 흘러 턱끝에서 반짝였다. 하지만 이번 생은 제가 살고 싶었습니다. 형리들이 그녀를 끌고 갔다. 군중은 침묵에 빠졌다. 어떤 이는 여전히 저주를 퍼부었고 어떤 이는 고개를 돌렸다. 하지만 모두의 눈엔 같은 것이 어려 있었다. 두려움. 저 여자는 다르다는, 저 여자 안엔 뭔가 위험한 것이 있다는 본능적 두려움. 저 여자는 우리와 같지 않다는 확신. 그날 어우동이 끌려간 길바닥엔 붉은 핏자국이 남았다. 하지만 더 이상한 것은 그 피에서 향기가 났다는 것이다. 사람들은 그것이 그녀가 뿌린 향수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게 아니었다. 어우동의 피부에서, 그녀의 숨결에서, 그녀가 걸어간 자리마다 향기가 배어나왔다. 매화와 사향이 섞인 듯한 달콤하면서도 아찔한 향기. 사람들은 그 향기를 맡으며 이상한 기분을 느꼈다. 욕망과 두려움이 뒤섞인 감정. 그 향기는 세상 어디에도 사라지지 않았다. 제일 장 저주받은 아름다움. 십 년 전 한양 남산 기슭.
열다섯 살의 어우동은 거울 앞에서 울고 있었다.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지만 거울 속에 그녀는 여전히 아름다웠다. 아니, 눈물조차 그녀를 더 아름답게 만들었다. 젖은 속눈썹, 붉어진 뺨, 떨리는 입술. 모든 것이 그림처럼 완벽했다. 그것이 그녀를 더욱 괴롭게 만들었다. 방문 밖에서 어머니 심씨의 한숨 소리가 들렸다. 심씨는 딸의 방문 앞에 서서 망설이고 있었다. 안으로 들어가 위로해야 할지 아니면 그냥 내버려둬야 할지. 하지만 위로의 말이 떠오르지 않았다. 무슨 말을 해줄 수 있을까? 아름다움이 저주라는 딸의 말을 어떻게 부정할 수 있을까? 심씨 자신도 그것이 진실임을 알고 있었으니까. 어우동은 거울 속 자신의 얼굴을 노려보았다. 버들잎 같은 눈썹, 행인 같은 입술, 백옥 같은 피부. 사람들은 그녀를 보고 한양 제일의 미인이라 불렀다. 열다섯의 나이에 벌써 그녀의 소문은 도성 전체에 퍼져 있었다. 어음의 딸이 절세가인이라고. 하늘이 내린 미모라고. 하지만 정작 그녀는 이 얼굴을 저주했다. 그날도 세 건의 혼담이 들어왔다. 첫 번째는 쉰을 넘긴 부호였다. 이미 부인이 셋이나 있었지만 어우동을 첩으로 들이고 싶다고 했다. 그가 내민 값은 은자 삼백 냥. 두 번째는 마흔의 무관이었다. 전장에서 다친 다리를 절며왔지만 그의 눈빛은 탐욕으로 번들거렸다. 그는 은자 오백 냥을 제시했다. 세 번째는 젊은 양반이었다. 스물다섯, 과거에 급제한 지 얼마 안 된 촉망받는 인재. 하지만 그의 눈빛도 다르지 않았다. 그들 모두 어우동을 보지 않았다. 그녀의 얼굴만 보았다. 어우동의 아버지 어음은 흥분에 들떠 있었다. 은자 오백 냥. 그는 술에 취해 큰 소리로 떠들어댔다. 이제 빚을 다 갚을 수 있어. 우동이 덕분에 우리 집안이 살아났다고. 그의 목소리는 담을 넘어 이웃집까지 들렸다. 심씨는 남편을 말렸지만 어음은 듣지 않았다. 그에게 딸은 사람이 아니라 상품이었다. 가장 비싼 값에 팔아야 할 재산. 어우동은 그날 밤 집을 나섰다. 달빛 아래 한양의 거리는 고요했다. 낮의 소란스러움은 사라지고 오직 개 짖는 소리와 멀리서 들려오는 북소리만이 밤의 정적을 깼다. 그녀는 종로 거리를 정처 없이 걸었다. 맨발로. 버선도 신지 않은 채. 차가운 돌바닥의 감촉이 발바닥을 통해 전해졌다. 그 차갑고 거친 감각이 오히려 위안이 되었다. 적어도 이것은 진짜였으니까. 기생집에서 흘러나오는 음악 소리가 들렸다. 가야금 소리에 섞여 여자들의 웃음소리가 번졌다. 낮고 감미로운 웃음, 높고 청아한 웃음, 그리고 억지로 꾸며낸 것 같은 웃음. 어우동은 담장 너머를 바라보았다. 기생집 마당에선 잔치가 벌어지고 있었다. 화려한 비단옷을 입은 기생들이 춤을 추고 있었고 양반들은 술잔을 기울이며 그녀들을 바라보았다.
그들의 눈빛. 어우동은 그 눈빛을 알고 있었다. 혼담을 들고 왔던 사내들과 똑같은 눈빛. 저들은 행복할까? 어우동은 생각했다. 저렇게 웃는 그녀들은 진짜 행복한 걸까? 아니면 그저 연기하는 걸까? 웃는 얼굴 뒤에 무엇이 숨어 있을까? 절망? 체념? 아니면 그저 텅 빈 공허함? 어우동은 알 수 없었다. 다만 한 가지는 확실했다. 저들도 자신과 다르지 않다는 것. 아름다움이라는 감옥에 갇힌 죄수들. 그때 뒤에서 거친 목소리가 들렸다. 어우동은 온몸이 굳었다. 천천히 돌아보자 술 냄새를 풍기는 사내 셋이 서 있었다. 그들의 옷차림으로 보아 하급관리나 상인쯤 되어 보였다. 낮에는 반듯하게 살겠지만 밤이 되면 본성을 드러내는 그런 자들. 그들의 눈빛엔 욕정이 가득했다. 짐승이 먹잇감을 발견했을 때의 그런 눈빛. 사내 하나가 비틀거리며 다가왔다. 그의 입에서는 술 냄새와 함께 썩은 내가 풍겼다. 이런 밤에 혼자 돌아다니다니 남자를 기다리는 거냐? 그가 웃었다. 다른 둘도 낄낄거렸다. 어우동은 뒷걸음질 쳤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다. 공포가 온몸을 감쌌다. 하지만 동시에 이상한 생각이 들었다. 아, 이렇게 죽는 것도 나쁘지 않겠구나. 그렇게 되면 더 이상 이 얼굴 때문에 고통받지 않아도 되니까. 사내가 그녀의 팔을 낚아챘다. 거친 소나기가 그녀의 가느다란 팔목을 움켜쥐었다. 어우동이 비명을 지르려는 순간 그녀의 입이 막혔다. 술냄새 나는 손바닥이 그녀의 입을 틀어막았다. 조용히 해. 소리 지르면 죽인다. 차가운 칼날이 그녀의 목에 닿았다. 쇠의 냉기가 피부를 타고 번졌다. 어우동의 온몸이 얼어붙었다. 아, 이렇게 끝나는구나. 아무도 모르게. 아무도 슬퍼하지 않을 것이다. 아버지는 오히려 화를 낼 것이다. 은자 오백 냥을 날렸다고. 그 순간 낮고 위험 있는 목소리가 어둠을 갈랐다. 손 떼지 못할까? 그 목소리는 명령이 아니라 선언이었다. 협박이 아니라 경고. 사내들이 휙 돌아보았다. 거기엔 한 선비가 서 있었다. 달빛 아래 그의 얼굴은 또렷했다. 삼십 대 초반쯤 되어 보이는 준수한 얼굴. 단정한 도포를 입고 있었지만 그 속에서 풍기는 기운은 예사롭지 않았다. 무인의 살기도 문인의 기품도 아닌 묘한 위험. 선비는 움직이지 않았다. 대신 품에서 무언가를 꺼냈다. 달빛에 반짝이는 은폐. 사내들은 그것을 보는 순간 얼굴이 창백해졌다. 의금부. 왕의 친위대. 조선에서 가장 두려운 세 글자. 의금부 종사관 이돈수다. 선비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분했다.
어명을 받들어 순찰 중이다. 당장 무기를 버리고 무릎을 꿇어라. 사내들은 칼을 떨어뜨렸다. 쨍그랑 소리와 함께 칼이 돌바닥에 떨어졌다. 그들은 서로를 쳐다보다가 갑자기 사방으로 흩어져 달아났다. 비겁한 자들의 도주. 순식간에 골목은 고요해졌다. 남은 건 어우동과 선비, 그리고 달빛뿐이었다. 어우동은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 다리에 힘이 완전히 풀렸다. 온몸이 떨렸다. 늦게 찾아온 공포가 파도처럼 밀려왔다. 방금 전까지 그녀는 죽을 뻔했다. 아니, 죽는 것보다 더한 일을 당할 뻔했다. 그 생각이 들자 위장이 뒤틀렸다. 구역질이 치밀어 올랐다. 선비가 다가와 손을 내밀었다. 괜찮은가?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웠다. 아까의 차가운 위험은 사라지고 진심 어린 걱정이 담겨 있었다. 어우동은 천천히 고개를 들어 그의 얼굴을 보았다. 강인하면서도 부드러운 눈빛. 군더더기 없는 얼굴선. 그리고 무엇보다 그녀를 바라보는 그 눈엔 욕정이 아니라 걱정이 담겨 있었다. 평생 처음 보는 눈빛이었다. 어우동은 그의 손을 잡았다. 따뜻했다. 그 손은 놀랍도록 따뜻했다. 마치 한겨울 아궁이의 불처럼. 손을 잡는 순간 어우동은 이상한 기분을 느꼈다. 마치 평생 찾아 헤매던 무언가를 발견한 것 같은 느낌. 집에 돌아온 것 같은 안도감. 그녀는 그 손을 놓고 싶지 않았다. 선비는 그녀를 일으켜 세웠다. 이런 밤에 혼자 돌아다니면 위험하네. 집이 어디인가? 태워다 주겠네. 그의 말투는 정중했다. 명령이 아니라 제안. 강요가 아니라 배려. 어우동은 고개를 끄덕였다. 거절할 이유가 없었다. 아니, 거절하고 싶지 않았다. 조금이라도 더 이 사람 곁에 있고 싶었다. 두 사람은 밤길을 함께 걸었다. 달빛이 그들의 그림자를 길게 늘였다. 두 개의 그림자가 나란히 걸었다. 가끔 돌부리에 걸려 어우동이 비틀거리면 선비가 조심스럽게 그녀의 팔을 잡아주었다. 그때마다 어우동의 심장이 쿵 소리를 냈다. 이상한 일이었다. 그녀는 수많은 남자들에게 구애를 받았지만 단 한 번도 이런 감정을 느낀 적이 없었다. 선비가 입을 열었다. 이름이 뭔가? 그의 질문에 어우동은 잠시 망설였다. 이름을 말하는 것이 두려웠다. 이름을 말하는 순간 그도 다른 사내들처럼 변할까봐. 하지만 그녀는 대답했다. 어우동이라고 합니다. 선비는 고개를 끄덕였다. 어우동. 우아한 겨울 오동나무라. 좋은 이름이구먼. 어우동은 쓴웃음을 지었다. 좋은 이름이라니. 아버지가 지어준 이 이름은 그녀에게 저주였다. 너무 아름다운 이름. 너무 우아한 뜻. 그래서 사람들은 기대했다.
이름만큼 아름다운 얼굴을. 그리고 실제로 그녀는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다. 아니, 기대를 훨씬 뛰어넘었다. 그것이 불행의 시작이었다. 저는 이 이름이 싫어요. 어우동의 목소리가 떨렸다. 선비는 고개를 갸웃했다. 왜? 어우동은 한참을 침묵하다 대답했다. 너무 아름다워서요. 선비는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다. 아름다운 게 싫다니 처음 듣는 말이군. 어우동은 멈춰섰다. 그리고 선비를 똑바로 바라보았다. 달빛 아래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다. 저한테는 저주예요. 그녀의 목소리는 간신히 떨림을 참고 있었다. 사람들은 제 얼굴만 봐요. 제 마음은 안 봐요. 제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뭘 좋아하는지, 어떤 사람인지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아요. 선비는 한동안 침묵했다. 그의 눈빛이 어둠 속에서 빛났다. 그는 무언가 깊이 생각하는 것 같았다. 바람이 불어와 그의 도포자락을 흔들었다. 저 멀리서 개 짖는 소리가 들렸다. 시간이 천천히 흘렀다. 그러다 그가 조용히 입을 열었다. 그럼 내가 궁금해하겠네. 어우동은 고개를 들었다. 선비가 미소 지으며 말을 이었다. 자네가 어떤 사람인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뭘 좋아하는지 내가 궁금해하겠네. 그 말에 어우동의 심장이 멎는 것 같았다. 쿵 하고 큰 소리를 내며 뛰었다. 귀가 먹먹해졌다. 눈앞이 흐려졌다. 왜? 저한테 그런 말을 하세요? 어우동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선비는 걸음을 멈췄다. 달빛 아래 그의 얼굴에 온화한 미소가 번졌다. 왜냐고? 그가 대답했다. 자네 눈을 봤기 때문이네. 자네 눈엔 슬픔이 있더군. 아름다운 사람이 슬픔을 담고 있으면 마음이 아프지 않나? 어우동은 그 자리에 얼어붙었다. 평생 처음이었다. 누군가 그녀의 슬픔을 알아봐준 것은, 누군가 그녀의 얼굴이 아니라 눈을 본 것은, 누군가 그녀를 사람으로 대해준 것은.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다. 멈출 수가 없었다. 선비는 당황한 듯 손을 들었다가 내렸다. 그는 그녀를 위로하고 싶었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다. 다만 조용히 그녀 곁에 서서 기다려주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온 어우동은 이불을 뒤집어 쓰고 울었다. 기쁨의 눈물인지 슬픔의 눈물인지 알 수 없었다. 감정이 뒤섞여 폭풍처럼 휘몰아쳤다. 가슴이 터질 것 같았다. 그녀는 베개를 움켜쥐며 소리 없이 흐느꼈다. 어머니 심씨가 문 밖에서 걱정스럽게 물었지만 어우동은 대답하지 않았다. 그저 울었다. 온 세상의 슬픔을 토해내듯.
다만 한 가지는 확실히 알았다. 그 남자를 다시 만나고 싶다는 것을, 그의 목소리를 다시 듣고 싶다는 것을, 그의 눈빛을 다시 보고 싶다는 것을. 그것이 운명의 시작이었다. 아름다움이라는 저주 속에서 찾아온 한 줄기 빛. 하지만 그 빛이 더 큰 어둠으로 이어질 줄은 그때의 어우동은 알지 못했다.